존경하는 강릉 시민 여러분, 2018 동계올림픽이 대성공을 거두고 폐막되었습니다. 감동의 올림픽이었습니다. 강릉 시민들이 일치단결하여 전 세계 인류를 감동시킨 평화의 축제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틀 후면 패럴림픽이 개막됩니다. 동계올림픽의 성공과 같이 패럴림픽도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 강릉 시민들이 많은 관심과 성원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올림픽 이후 우리 강릉을 기다리고 있는 현실은 그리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천년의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의 강릉이 총체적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지방자치제가 시행된 이후 무능하고 부패했던 자유한국당 집권 24년 동안 인구는 23만 명에서 21만 명으로 대폭 감소하였고, 재정자립도는 전국 평균 53.7%에 한참 못 미치는 23.7%에 불과합니다. 강릉의 미래를 책임질 학생 수는 1995년 44,872명에서 23,612명으로 52.6% 가까이 감소하였습니다. 멀지 않은 장래에 강릉은 인구 10만에도 미달되어 도시로서의 존폐 위기에 내몰릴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강릉시민 여러분, 저 장신중은 이번 6.13 지방선거에서 강릉시장으로 출마합니다. 경찰 조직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킨 파격적 발상과 계획력, 추진력으로 위기의 강릉을 구하고 싶은 충정 때문입니다. 위기의 강릉은 새로운 리더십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발상과 과감한 추진력, 사심 없이 조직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했던 장신중만이 강릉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강릉 시민들께 장신중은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첫째, 대북한 유라시아 관광 수출 물류 도시로 강릉을 발전시키겠습니다. 이를 위해 대북한 유라시아 관광 수출 물류를 담당할 제2 강릉역을 추진하겠습니다. 남북 정상회담이 4월 말 개최됩니다.
북한과의 관계 개선이 급류를 타고 있는 것입니다. 남북 관계 개선에 있어 핵심적 사안 중 하나는 원산을 거쳐 나진, 선봉, 블라디보스톡을 연결하는 철로 부설 문제일 것입니다. 북한을 거쳐 러시아로 연결되는 철로는 우리의 산업과 관광에 혁명적인 변화를 초래하게 됩니다. 유라시아 대륙으로의 수출 수단은 선박에서 기차로 변화될 것이고 대한민국 산업과 수출 구조에 대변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에 대한 대비가 시급합니다. 저 장신중은 KTX 노선을 활용하여 강릉을 북한 및 유라시아 대륙 수출의 핵심 물류기지, 금강산으로 대표되는 북한과 유라시아 관광 전진기지로 개발하겠습니다. 주문진을 금강산 크루즈 관광 등 북방해양 관광 전진항으로 개발하겠습니다. 인천공항을 통하여 입국한 외국 관광객들과 북한 및 유라시아로 관광을 떠나는 내국인 관광객들이 KTX로 강릉에 도착하여 올림픽 경기장에서 빙상 스포츠를 즐기고 전통문화도시 강릉을 관광하며 주문진에서 크루즈 선박을 타고 금강산으로 관광을 떠나는 명실상부한 관광중심 도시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시내 중심에 위치한 강릉역으로는 이를 소화해내기 어렵습니다. 시외곽의 적지에 대북한 유라시아 관광과 교역의 중심 역할을 담당할 제2 강릉역을 건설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위기의 강릉을 지속적으로 발전 가능한 도시로 탈바꿈시키기 위해서는 그 유일한 길은 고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의 북방 진출의 꿈을 강릉에서 실현하는 것입니다. 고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의 꿈, 문재인 대통령, 최문순 도지사와 손을 맞잡고 장신중이 기필코 이루겠습니다. 두 번째는 시민들이 정책을 결정하는 시민 주권 도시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소수 기득권자 중심의 시정 운영을 주권자인 시민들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도시 발전과 시민의 안전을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시민의 혈세인 예산은 어디에 어떻게 사용되어야 하는지 모든 것을 주권자이신 시민의 의사에 따라 결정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는 전통문화와 디지털이 융합된 스마트 도시로 강릉을 도약시키겠습니다. 시대적 변화를 거부하거나 변화를 따라잡지 못하면 낙오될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 획득을 위한 암호 함수를 컴퓨터로 찾아가는 과정을 채굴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채굴을 광산에서 굴을 파내는 것으로 생각하는 자유한국당의 아날로그적 상상력으로는 강릉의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없습니다. 강릉의 미래는 전통문화와 디지털 문명이 융합된 클러스터 구축에 달려 있습니다. 전통도시에 연연하며 스마트 도시로의 변화를 이루지 못하면 발전은 물론 생존 자체를 위협받게 됩니다. 스마트 도시로의 변화, 장신중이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네 번째는 공직사회의 권위적 관행을 개혁하고 시민 편의 중심 행정을 펼칠 것입니다. 공직사회의 권위주의 문화는 변화와 발전을 가로막으며 구시대적 제도와 관행으로는 미래지향 스마트 도시로의 발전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공직사회를 민주적으로 변화시켜 새로운 제도와 관행을 정립하겠습니다. 공공행정의 권위적 업무 관행과 불합리한 제도를 개선하여 시민 편의 중심 행정으로 변화시키겠습니다. 강릉시의 계획을 통하여 미래지향 스마트 도시를 구축하고 이를 토대로 대한민국을 변화시켜 나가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보편적 복지 실현으로 더불어 사는 공동체 강릉을 만들겠습니다. 아이, 청년, 부모, 어르신에게 직접 찾아가는 현장 중심 행정으로 세대별 맞춤형 복지를 구현하겠습니다. 아이 보육, 청년 일자리 창출, 어르신의 건강 걱정을 획기적으로 덜어드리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도시 기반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릉을 법과 원칙, 시민의 안전과 질서가 지켜지는 도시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아이들이 안심하고 학교를 다닐 수 있는 사회, 여성들이 밤거리를 마음 놓고 활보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장애인과 노동 등 노인 등 사회적 약자들이 일상생활에 필요한 도로와 시설 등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시 구조를 새롭게 바꿔나가겠습니다. 시민들이 도심에서 주차할 공간이 없어 불편을 겪거나 주차 단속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주차장을 확충하겠습니다.
도로와 교통체계도 대폭 개선하겠습니다. 시장과 상가 주변 주차장 부족으로 대형 마트에 손님을 뺏기는 일이 없도록 중앙시장과 상가 주변의 주차장을 대폭 확충하여 경쟁력을 제고시키고 구터미널 사거리에서 중앙시장 입구에 이르는 만성적인 교통체증 현상도 해소할 것입니다. 지금 강릉에 필요한 것은 자신의 안위를 돌보지 않고 헌신하고 희생하며 행동할 줄 아는 희생과 행동의 리더십입니다. 잘못된 것을 보고도 이를 고치기 위한 단 한 번의 행동은커녕 문제 제기조차 없었던 자신의 안위에만 관심을 가졌던 사람으로는 위기의 강릉을 구할 수 없습니다. 장신중은 인권이 존중되는 세상, 평등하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에 어떤 위험도 감수해 왔습니다. 잘못된 제도와 관행을 바꾸기에 직을 거는 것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조직의 발전을 위해 언제나 헌신했습니다. 장신중은 정직합니다. 깨끗합니다. 고향 강릉의 발전을 위한 신념과 철학이 뚜렷합니다. 변화에 능동적이고 스마트합니다. 장신중은 현장을 중시합니다. 책상 앞이 아닌 현장에서 시민들과 함께 강릉을 바꿔나갈 것입니다. 불같은 의지로 강릉의 미래를 개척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강릉 시민 여러분, 장신중이 앞장서겠습니다. 강릉을 변화시키는 여정에 함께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